따라서 이렇게 스케일에 따라서 진짜 벌 수 있는 돈은 정해져 있어요.
아, 맞아. 맥시멈이 있는 것 같아요.
맥시멈이 있어요.
<laughs> 매우 놀라시는데?
매우 놀라시는 언니.
오늘은 시드니 진짜 hot place. 아, 건물 안에 있네 그냥.
네, 다방커피라고 한국 바리스타들이 요즘 많이 가고 있는 성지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땀에 떨어가지고.
빨리 친한 척 더 해요.
한국에서 유튜버 겸 언니 카페를 찍고 싶어서.
어떡해. 가게 문 닫아서.
그냥.
왜 여기는 오피스 지역이라서.
아, takeaway 전문으로 하시는 거예요?
여기 아니, 두 명이서.
혼자서 다 하시는 거예요? 두 명이서?
저희 사장님이세요.
응. 아, 왜 이름을 다방으로?
<laughs>
그냥 귀여운 것 같아서.
귀여워.
귀여워서?
커피 마실래요? 나 콜드를 딱 두 개밖에 없는데.
아, 좋아요.
아, 이 기계가 유명한가 보네.
아, 이거 있어요.
여기도 있네.
아, 저 오빠는 바텐더 하시는 거예요.
커피 하시는 분이 아니라
바텐더만 할 게 아니라 사업을 하고 싶은 거라서.
힘든 그지.
그지.
누군가는 해야죠.
이거 주안 커피래요.
뭔 커피요? 전문 용어 쓰시면 저 몰라요. 아, 주안 콜롬비아 거예요? 주안이라는 그 품종인 거예요?
커피 빈 이름이에요.
맛있어요, 언니. 퍼프레스도 있어.
우리는 이거 쓰고
얘 머신이죠. 가는 거 아닌가?
네, 맞아요, 맞아요.
응.
그라인더 맞아요. 우리는 이렇게 두 개 하우스 블렌드로 쓰고 요거는 싱글로 쓰고.
하나는 싱글.
왜냐 보일러가 다 세 개 다 다르거든요. 그다음에 이 스케일 들어가고.
커피를 전문적으로 하는 데는 항상 하우스 블렌드용 따로, 싱글 오리진용 따로 이렇게 쓰더라고요.
하우스 블렌드는 뭡니까?
하우스 블렌드는 이제 roastery에서 자기만의 커피, 밀크 섞는 커피를 만드는 거예요. 블렌드하는 거예요. 이 bean, 이 bean blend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우스 블렌드라고.
아, 그럼 싱글은 진짜 원두 하나만, 한 종류만.
한 종류.
우와, 여기는 그람수도 나와요? 너무 좋다.
뭐가?
언니 알바생 안 구해요?
뭐?
<laughs> 가성비 최고 커피 머신이에요.
아.
얘가. 이 커피 그라인더랑 이 커피 머신 제일 consistent한.
언니 혹시 청소할 때 이거 다 뜯어내고 안에도 청소해요?
저희 매일매일 해요.
어떻게 청소해요?
이거를 다 나서 빼면 아니.
아, 진짜 죄송해요. 왜냐면은 네.
왜냐하면 나 커피 배울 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누가 가르쳐주면 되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아,
날 잡고 와서 강습비 내고.
오늘 너무 너무 나중에 무료로 한번
무료로.
<laughs> 아, 이건 편집 안 할게. 무료로.
무료로 파트타이머 알바. 언니 사업하면서 힘든 거 없어요?
이게 제일 힘들죠? 손님이야. 딜링하는 거?
들었어요. 여기 호주 손님들 되게 까다롭다고.
까다로운 거 까다로운 건데 손님 마음을 얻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
저기만 가던 손님을 우리 가게로 오게 만드는 게
아.
맞아. 호주 사람들은 커피 단골이 너무 두껍게 있어가지고, 네, 층이.
두껍게 해서 저기 커피가 어떻든 한번 내가 단골되면 안 오는 거예요.
맞아. 저기 가요. 맞아. 응.
그러니까 우리 가게를 한번 오면은 이제 어떻게든 하면 되는데 내가 여기까지 오게 하는 데가 힘든 거예요.
맞아. 안 오지.
그럼 여기는 거의 아침 장사 위주인 거예요?
저희는 7시부터 4시, 월요일부터.
4시까지?
저희는 이제 매일매일 번호 세팅을 하거든요.
와우.
타임 세팅하고 yield 세팅하고 그다음 아까 말했을 때 온도 세팅하고.
아.
이거는 안 줬습니다.
아, 비밀, 비밀, 비밀.
<laughs> TDS 체크하고
TDS도 체크해요, 언니?
TDS 뭐예요?
커피.
농도.
아, <laughs> 어렵다, 커피. 아, 유학 와야 되나?
나도 진짜로 언니 한국에서 커피 유학 오는 사람 많죠? 여기 진짜 많아요.
근데 다들 이제 깊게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왜냐면 스페셜티 커피를 들어가기까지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특히 아시안 사람들.
Specialty 커피가 뭐예요, 언니? 그거 설명해줘야 돼요.
커머셜 커피가 있고 스페셜티 커피가 있어요. 쉽게 얘기하자면 커머셜 커피는 이제 그냥 대량으로 많이 로스팅하는 거예요. 싼 커피 빈을 사서 팔아 넘기는 한국의 키로당 한 1, 2불.
백다방이나
근데 이거는 이제 핸드 피킹하는 것도 있고 진짜 좋은 품종이 플러스 90, 80. 그러니까 커피 빈도 점수를 매겨요.
점수가 있어.
저희는 한 85에서 90 사이. 왜냐면 85에서 86, 87, 88 그 1점 차이가 가격이 진짜.
아, 진짜로?
Specialty라고 불리는 커피는 80점 이상 점수를 받아야지 스페셜티야 이거고, 그 스페셜티 커피를 하는 데를 들어가기까지가 너무 힘들어요, 바리스타가.
아, 거기는 이제 조금 경력도 있고 잘하는 사람만 뽑으니까.
네, 그렇게 좋은 빈으로 좋은 커피 맛을 내는 사람을 찾아야 되니까.
아, 최소 그 빈이 가지고 있는 맛을 끌어낼 수 있는
네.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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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바리스타를 뽑아야 되니까.
네.
팔레트가 커머셜 돈이 많이 줘. 왜냐면 많이 남거든요. 저희는 커피 했을 때 마진이 별로 안 남는.
박리다매인가? 이게? Takeaway 위주로 하시잖아요. 뭐 어려운 점이 뭐 있어요? 여기서?
날씨 영향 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
아, 그러겠다.
바리스타 커피로는 정말 호주 좋은 것 같아요.
어디 들어가냐가 조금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맞아, 맞아. 처음 시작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라떼 아트로 많이 들어서요.
맞아.
저도 라떼 아트로 시작했거든요.
몇 년 차예요? 그럼 커피 쪽 일을 하신 거는?
1년?
7년?
저희는 swan만 해도 우와 이럴 때였거든요. Swan도 잘 못하고 swan만 해도 우와 이러고 swan 3개 하면 <gasps> 대회 나가라면서.
<laughs>
아직도 네, 아무튼 저의 꿈은 스페셜티 카페에서 일하는 거.
저희 꿈은 돈을 많이 버는.
언니는 정직하게 돈 많이 벌고 싶은 것 같아요. 돈 많이 벌려면 싸구려 빈 쓰면서 자리 좋은 데만 좀 잡아가지고 해도
이게 바리스타 욕심이랑 사업자의 욕심이랑
맞아.
아, 다르지.
이제 이거는 내 꿈이었으니까 이제 돈 버는 사업 쪽을 생각해왔다. 그건 것 같아요. 한국형 헬스케어에 따라서 진짜 벌 수 있는 돈은 정해져 있어요.
응. 아, 맞아. 맥시멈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저 이 가게 하면서 맥시멈을 정해놨고 나한테 많은 인컴이 들어오진 않아요.
많은 돈은 되진 않는다. 플러스 알파를 무엇인가를 해야지.
제가 원했던 거는 이제 사람들한테 이 커피를 맛있게 내리는 거였고 되고 있는 것 같아서 한 3개월?
지금 이거 연지 몇 개월 됐어요? 3개월.
근데 그 3개월 동안 언니 진짜 많이 찾아왔죠, 사람들. 바리스타들 follow 하는데 다 다방 커피여가지고 스토리를 계속 올리는 거예요.
아.
여기가 대체 어디지? 이러고 한국 여자가 하는데 되게 잘 된다고. 나 그래서 뭐가 잘하는데 이러면 커피가 맛있다고 일단은 오고 싶었는데 결국 오늘 문 닫았는데 왔어요. <laughs> 커피 dosing이란 게 이제 그람수를 딱 재가지고 이제 내가 원하는 추출량 이렇게 해가지고 뭐라고 하지? 그런 프로세스를 거치는 거라고 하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딱.
네, 그렇게 딱 일정하게 내가 원하는 그람에 이 추출량이 나와야 돼 이렇게.
아, 그걸 아침에 체크하는 거구나, 이렇게.
네, 체크하면서 맛도 체크하면서 그 레시피를 짠단 말이에요.
문 좀 열어줘.
약간 계절, 그다음에 뭐 날씨 이거에 따라서 뭐 양이든 뭐 이런 거 조절을 하는 작업.
네.
그라운즈는 일주일에 300kg를 팔았어요.
언니 그럼 알렉산드리아점에서 일했어요?
네. 그래서 헤드를 2년 했어요.
<gasps>
나 진짜 내 꿈은 바리스타 시작하기 전에 내가 꿈이 그라운즈에 들어가는 게 제 목표였어요.
이뤘네 그러면 벌써? 그럼 현재 목표는 뭐예요?
돈 많이 버는 거예요. <laughs>
아, 돈 많이 벌 거면 이 시스템은 안 되잖아.
아니, 세요 아니죠. 근데 사업이란 게 바로 큰 게 열면 안 돼요.
아, 그렇지.
작은 걸 시작하고 알아가고 좀 더 그 다음 열어야지.
워홀로 처음에 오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저는 간호 공부했었어요.
아.
아, 근데 바리스타 됐어. 오, 최악이야.
네, 간호
<laughs> 왜 간호를 버리고.
<laughs>
1년 남았어요, 간호. 그것도.
아, 그럼 간호도 지금 아직 하고 있는 거예요? 공부를?
지금 한국말로 휴학이라고 하죠.
아, 그럼 졸업하면?
간호사가 되는 거죠.
아.
근데 간호사는 안 할 거예요.
안 하고 싶어. 근데 가끔은 그런 거예요.
큰
아, 내가 이거를 손님이랑 얘기 뼈같이 해가지고 <laughs> 3불 50 버는데.
하고 결혼하고 온 거예요? 아, 와, 진짜 큰 결심했다.
시드니 바리스타 분들과 함께하는 커피 투어네. 킹스우드. 아, 이것도 takeaway shop이네?
근데 진짜 유명해.
아, 이 machine이 일단 때깔나네.
피콜로 라떼.
피콜로 라떼. Yeah, I will try that one.
피콜로 라떼 can I get three piccolo? 5. Are you sure?
와, 와, 역시 사장님 클래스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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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멋있어. 팁. 오, 대박.
오늘부터 언니다.
Thank you.
아, 와,
Amazing. Alright, thank you.
와, 신기하다. 이거 피콜로가 뭐예요?
피콜로가 밀크 섞인 커피인데 우유가 좀 양이 더 적게 들어가.
조금 소맥이면 소주가.
이게 한 1대3 정도 될 거예요.
질문. 시드니에서 커피를 맛있게 즐기는 방법. 약간 초보자에게 이제 다양한 bean을 쓸 거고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나 같으면 유명한 커피집을 먼저 가볼 것 같아요.
약간 요런데.
네, 이게 commercial 커피, specialty 커피 있고 그 중간 사이가 있어요. Specialty 커피지만 commercial처럼 파는 파블로티, 토비, 브라운스.
아,
안 그러면 진짜 specialty 커피 가서 커피를 마실 수도 있어요.
여기는 뭐예요, 그러면?
여긴 진짜 specialty.
아, 여기는 specialty.
유명한 카페에 가서 바리스타 추천해준 커피를 먹는 거. <laughs>
저는 만약에 싱글을 먹는다면 보통 batch를 많이 먹으라고. 하우스로 먹을 것 같으면 flat white. 그게 제일 맛을 빨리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카페 가서 다 다른 flat white를 만나서 자기가 만드는 맛을 찾는 거예요.
어렵다. 시드니에서 추천하는 카페 세 군데. 첫 번째 다방.
첫 번째 다방.
<laughs> 다방.
두 번째 저는 오나커피.
워낙
맞.
오나커피? 그거 어디에?
메릭빌에 있는 커피 성지 같은 느낌.
거기는 진짜 무슨 나라예요.
ONA. 어, 맞아.
커피 왕국. 세 번째는 굳이 뽑으라면?
델루카는 내가 쓰니까.
응? <laughs>
프라이머리도 괜찮고.